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예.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새?
진짜 오래간만에 사무총장 이제 그만두고 어, 홀가분한 마음으로 어, 요즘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본연의 의정활동, 또 지역구, 그리고 부산 지역에 내려와가지고 그동안에 사무총장 하면서 사실 잘 뵙지도 못하고, 예, 어, 지역에 내려와서 현안도 제대로 그렇게 챙기지도 못하고 이래서 사람들도 좀 만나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하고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당무 때문에, 예, 못 챙겼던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음, 음, 예. 일단 뭐, 한잔 하시죠.
저 감사합니다.
어휴. 한 일 년 하셨죠?
예, 예, 지난 그러니까 그러니까 작년에 사월 십일일 날 총선이 있었잖아요.
작년 총선 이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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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그 직후부터 바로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오월 이십일 날 그만뒀던가요? 뭐 그래서 거의 막 만 일 년, 아니, 만 일 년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거의, 거의 일 년이네. 예, 만 일 년. 정권을 재창출하고 첫 이제 뭐 여당 사무총장이란 상징성도 있고.
음, 음.
그런데 그만두신다 그러니까 무엇을 위해서 그만두시나라는 그런 뭐 얘기가 있었는데.
명색이 이제 사선의원으로서 이제 사무총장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격에 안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왔었어요.
음, 맞습니다. 이미 최고위원을 하셨던 터니까.
어, 그러나, 어, 그, 그래서 예, 최고위원도 했고 했기 때문에.
예.
그러나 이제 작년에는 음. 대통령 선거라고 하는 중요한, 어, 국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라 하더라도 마다하지 않겠다.
예. 예. 음. 네. 예. 네.
내 역할을 제대로 한번 충실하게 한번 해보겠다. 이래서 이제 제가 막 거의 자원해서 사무총장을 맡았었어요.
음. 네. 예.
대통령 선거 끝난 이후에 진작에 제가, 아, 내가, 나는 이제 사무총장으로서 역할은 끝났다.
그럼 대선이라는 게 워낙 큰 이벤트니까.
아, 나 대선의 그 결과가, 아, 우리 국민들이 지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박근혜 정부라는 걸 탄생을 했고, 또 사무총장으로서 그 역할보다 더 크고 영광스러운 것이 어디 있느냐, 뭐 이런 생각에서 개인적으로도 전에부터 어, 행정을 한번 해보고 싶다.
예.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정당에서 그것만큼 큰 그게 없죠. 음.
아, 또 부산시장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평소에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근데 뭐 저기 저 의원님께서 사 년 전에 그때, 그때도 제가 막 그 여러모로 그냥 그때도 허남식 시장하고 어쨌든 당내 경선에 한번 같이 한번 빅매치를 해보시라 그러고 제가 그때 막 권유 반 협박 반 막 했던 <laughs> 기억도 나는데 그때도, 그때부터도 사실 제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시기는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는 거는 막 국회의원도 하지만은 시장인 것 같다 그런 말씀은 그때도 몇 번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네. 네. 삼 년 전에 이제 지자체 선거를 할 때 사실은 제가 한번 해보려고 여러 가지로 연구 검토를 했었습니다.
예, 예,
현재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때 당시에는 우리 대표를 하고 있을 때인가 아니면은 뭘 하고 계실 때인가 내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의논을 좀 드리셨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내가 시장에 한번 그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했더니 그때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 어, 앞으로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느냐.
네.
음, 같이 정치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시장은 다음에 하시는 게 어떻겠느냐.
음.
뭐 이런 말씀도 주시고 해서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내가 시장을 하는 것보다는 또 나와 정치적인 어떤 이상이라든가 어, 또 스타일도 같고 저와 비슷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 국가가 한층 더 반석 위에 올라서지 않을까.
음. 음.
아, 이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조금 준비를 하다가, 아, 시장에 대해서 준비를 하다가 저 스스로 이제, 에, 그것을 그만두고 대통령 선거에 계속해서 몰입을 하게 됐죠.
음. 그 친박 핵심이라고 불리는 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를 들면 그 막 그게 못 모르는 사람들을 보면은 막 뭐 실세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측면이 있는 반면에 또 문신에 상당히 제약이 되는 측면도 있고.
사실 박근혜 대통령하고는 저는 제가 감히 생각컨대는 본인도 어, 저를 가깝게 또 상당한 신뢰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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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마찬가지로 그분의 정치 스타일이나 또 말씀 하나 행동 하나에 대한 어떤 신뢰 이런 것을 위해서 그분이 항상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잘 되어야만 우리 국가 국민이 제대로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돕기는 하지만 어떤 긴밀하게 지시를 뭐 받거나 아, 또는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일이 이때까지 관계가 형성된 것은 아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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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신공항 문제 때문에 뭐 지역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쨌든 대선 공약으로 제시를 하는데 왜 뭐 정부는 의지가 없는 것 같다. 그리고 뭐 여권에 좀 이렇게 반대하는 분위기가 뭐 증폭되고 이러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우리 부산 사람들이 이제 화끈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장점이 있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보면 너무 급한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그동안에 아시다시피 이제 정부 조직법 문제 때문에 시간을 허비하고 인사청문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정부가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어떤 그 체계를 갖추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일한 것이 얼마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상 출, 예. 음, 예.
사실 그 신공항 문제라든가 이런 것을 차근하게 앉아서 아마 정부 차원에서 어, 심도 있게 이런 것을 논의하고 결론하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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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데 에, 저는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네.
그 우리 대통령께서 어, 그동안의 어떤 자기가 해왔던 언행, 어, 이런 것을 보면 자기가 어, 자기 스스로 한 말은 반드시 지킨다 라고 하는 그런 진정성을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대통령 선거 때 공약을 동남권 신공항 필요하다, 반드시 하겠다 약속을 한 겁니다.
신의 약속 이런 거 굉장히 뭐 중요하다는 그게 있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임기 중에 반드시 착공한다고 봅니다.
음, 음.
자꾸 이제 대구를 중심으로 한 지역, 또 부산을 중심으로 이 양 지역이 대립이 돼가지고 갈등하는 관계를 계속 보인다고 한다면 그걸 핑계 삼아서 오히려 중앙정부에서 더 안 하려고 하는 명분을 주는 것이 아니냐.
네. 음, 음. 그렇죠.
이래서 그런 점만 우리가 조금 염두에 두고 조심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우리 정치권에서도 지금 대놔놓고 어, 정부를 비판하고 할 수는 없지만 어, 물밑으로 그런 의사를 전달하고 불러서 이야기를 하고 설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음. 당에서 정책위 의장도 하셨고, 뭐, 또 뭐, 띵크탱크라는 우리 저 여의도 연구소장도 하셨고, 또 이제 행, 일선에서 행정을 직접 해운대구청장 하시면서 해보기도 하셨는데, 그런 좀 정책적, 행정적 측면에서 허남식 시장이 그거를 뭐 세세하게 평가하기는 건 지금 좀 이르기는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큰 틀에 봐서 좀 아쉬웠다, 좀,
그래서 허남 아직 뭐 임기를 마치지 않은 그 현직 허남식 시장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그런 데 대해서 생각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그 옳지 않은 일이라고 봅니다.
예, 예, 예. 뭐 세세하게 하기는 어렵지만, 예, 예,
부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동안에 이제 그 사실 부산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그 대한민국의 산업을 이끌어왔다.
예, 예, 예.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특히 이제 해양도시로서 항만을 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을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수출입 물동량의 전진기지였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이 부산을 중심으로 한 이 영남권에 많은 자동차 부품이라든가 또는 그 섬유라든가 신발이라든가 합판이라든가 우리 수출의 그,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부품이라든가 이런 제조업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전진기지로서 역할을 훌륭하게 해왔지 않습니까?
수출입 전진기지 아닙니까? 예, 예. 네. 음.
올라와 있을 때에 우리가 미래를 대비를 해가지고 어떤 전략적인 것을 짜야 됐었는데 그걸 놓쳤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동안 부산이 사실 갈팡질팡 했잖아요. 다행히 이, 막 허남식 시장 그 들어서면서 어, 부산의 어떤 십 대 뭐 전략 산업 어, 이런 것들도 지정을 하면서 어, 항만 물류 도시로서 발전해 나가야 되겠다.
예, 예.
또 한편으로는 어, 전시 컨벤션, 관광 어, 이런 산업으로 또 발전해 나가야 되겠다.
음.
그것을 엮어주기 위해 가지고 어, 금융이라든가 아이씨티라든가 이런 그런 그 산업들도 좀 발전시켜야 되겠다.
예.
뭐 이런 이제 비전 설정하면서 그 구도는 잘 잡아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구도는 잘 잡았다.
그래서 예, 구도는 잘 잡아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걸 이제 하기 위해서는 그 세밀한 어떤 전략 계획과 또 집행 의지, 또 우리 부산이라고 하는 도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살려서 부산 모든 사람들이 동참을 해서 열의를 가지고 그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추구해 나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음. 음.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산을 집행하는 거나 정책의 비전은 내놨는데 그걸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택과 집중을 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모자랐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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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완곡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laughs> 우리 현직 시장이 아직 임기가 일 년여 남았기 때문에 허남식 시정 십 년을 보면은 외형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예. 예.
그렇게 다 비춰지는 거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마천루급의 대형 건물도 많이 쓰고.
해운, 해운대 이야기합니까?
그렇죠. 해운대 이제 뭐 해운대 정확히 말하면 해운대 일부죠.
제 지역, 제, 제 지역구라는 거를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해운대 일부만 이제 그렇고 나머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우리 뭐 동서격차 이런 부분도 현실적으로 상존하고 일자리도 뭐 참 그렇게 하고 그래서 어쨌든 질 좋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기제를 어떻게 확보하느냐 이게 뭐 저 일반 시민들은 만, 시민들이 시정에 대한 만족도를 평가할 때 제일 큰 건 사실 그거 아니겠습니까?
부산은행이라든가 뭐 교통공사라든가 한진해운이라든가 이런 업체들이 이제 우리 부산의 가장 대형 기업이라고 이제 일컬어지고 있고, 그러나 그나마 그런 기업들도 지금 백 대 기업에 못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진짜, 진짜 몇 개 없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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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못 들어가죠.
예, 그만큼 우리 현실이 좀 어렵다는 것은 그 분명합니다. 근데 그래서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그런 기업을 육성 발전시키는 게 중요한데, 저는 여태까지 부산시정이 행정, 행정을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아니면 그야말로 경영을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한 어떤 정의도 한번 그 다시 한번 내려야 될 필요가 있다.
음. 음. 맞습니다. 음, 음. 예, 맞습니다.
제가 말하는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그냥 여러 가지 이제 부산시내 현안 문제가 있으면 여태까지는 그런 것을 전부 국가에다가 떠넘겼거든요.
예, 예. 그죠.
정부에 달려가가지고 중앙정부에 가가지고 이걸 해내시오 저걸 해내시오 어, 이래가지고 예산 책정을 받아가지고 그걸 집행하는 그런 행정적인 그 역할만 해왔단 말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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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다가 보니까 부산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원하는 것이 뭔지, 부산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창의력과 장점이 뭔지, 그걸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뭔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음. 그렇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우리 부산 일반 시민들의 동참, 기업인들의 동참 해서 우리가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고 어, 이렇게 나가자라고 하는 그런 열의와 목표, 이런 것들이 부족했지 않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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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죠.
아.
맞습니다. 서병수식 부산시장 시정은 뭐 지금 그리 구상하고 계신 거는 뭐 어떤 겁니까? 뭐 패러다임 정도라도
부산이라고 하는 데가 그 다른 지역하고는 다른 독특한 팔도 사람들이 들어와서 아무런 그런 정서적인 어떤 차이라든가 편견을 느끼지 않고 잘 생활을 하면서 예, 사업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잘 적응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개방성, 개방성이 있으면 반드시 창의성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또 부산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항만이라든가 해양이라든가 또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그 외국과의 어떤 그 관문으로서 입출입하는 관문으로서의 역할, 뭐 이런 이제 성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를 향해서 우리 부산에서 이제 더 이상 무슨 대구니 서울이니 누가 일 등이냐 이 등이냐 뭐 이런 거 우리 따지지 말자.
네. 네, 네. 음. 음. 네. 지방 간 경쟁은 하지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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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우리가 경쟁하는 상대는 싱가포르다, 예?
음. 음.
또는 무슨 오사카다, 뉴욕이다, 예?
홍콩이나, 예.
홍콩이다, 뭐 이렇게 해서 우리만의 독특한 어떤 도시와 문화를 이렇게 좀 창출하고 나아가자.
음. 음, 음.
늘 중앙에 올라가서 뭐 대전은 이거 해주는데 왜 우리는 안 해주느냐, 응?
음. 음.
서울은 이거 해주는데 왜 우리는 안 해주느냐, 이거 서로 뺏어먹기식을 한다고 하면 독자적인, 어, 어, 안정, 물론, 물론, 예, 안정적으로 그런 해갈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이 도시 발전에 그렇게 보탬이 되지 않는다.
한정된 재원을 가지고 악의 다툼을 벌일 게 아니고. 그 다소 듣기 거북한 말씀일 수도 있으나 우리 저 의원님을 이제 상징하는 이제 붙는 이제 꼬리표 중에 합리적이고 또 뭐 합리적인 정책통이다. 또 뭐 신중하고 뭐 이렇다는 평가가 있는 반면에 또 사선을 하시면서 좀 정치인이나 카리스마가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그 일은 조용하게 하긴 하지만 일을 함에 있어 가지고 한 번도 어떤 의사결정을 해가지고 그것을 추진하는 데 있어 가지고 크게 물러서거나
네. 음. 음.
어, 어떤 결심한 것들을 추진하는 것을
관철시키지 못한 게 없다.
예, 관철시키지 못하거나 이런 게 잘 없습니다.
음. 음.
과거에 이제 권위주의적인 시대 이런 때는 누군가가 이제 그 주도자가 있고 리더가 있다고, 어, 있다고 한다면 그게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간에 의사결정을 해버리고 그걸 지침이 내려가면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따르고 하는 그런 식의 어떤 리더십 이런 것을 카리스마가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어, 그건, 그건, 저는 그거는 뭐 불필요한 카리스마다, 불필요한 리더십이라고 봅니다.
그냥 오야봉 꼬붕의 관계죠. 오야봉 꼬붕의 관계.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혼용되는 경우가 있죠. 음, 음,
의사결정을 하기 전에는 관계된 사람들 또는 내 직원들이라 하더라도 또는 시민들이라 하더라도 해서 서로 간의 어떤 그 이제 주장과 어, 공방 이런 걸 내놓도록 하고, 거기서 가장 합리적인 것, 꼭 해야 되는 것 이런 것을 찾아서 동의하에서 의사결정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물러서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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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의사결정하는 과정에 갑론을박이 생기고 함으로써 약간의 시간은 조금 걸리고 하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한번 결정했으면 물러서지 않는다.
음, 음, 지체될 수는 있으나,
그런 이제 소신을 가지고 그것이 또 우리 시대에 맞는 리더십이 아니냐. 그렇게 했을 때 일에 대한 추진력이 더 강하게 에, 있어질 것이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음, 음, 음. 지금 어쨌든 뭐 당내 여러분들이 내년 중에 있을 시장 경선에 이제 뭐 참여하실 뜻이 있는 것으로 지금 뭐 거론이 되고 있는데, 좀 그분들 그 중에는 이제 보니까 뭐 선수로는 아마 의원님이 제일 그 다선이신 것 같고, 짧게는 뭐 한 십 개월, 길게는 일 년인데 뭐 어떤 자세로 뭐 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음. 어, 사실 뭐 우리 당헌 당규사항은 광역단체장을 선거할 적에는 경선을 하도록 원칙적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사회적인 요구 자체도 지역사회에서 가장 경쟁력 있고 훌륭한 사람을 그
네, 네.
뽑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그래서 경선이 바람직하다. 뭐 이런 이제 분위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후배들, 그러니까 같은 동료 후배들 중에서도 뭐 생각이 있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예.
그러나 또 지금은 누구나 또 그렇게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러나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 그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 또 사람마다 다 적재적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laughs> 그렇죠. 예. 예.
어떤 사람은 행정에 맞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치에 또 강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경영에 강한 사람이 있으니까 또 그런 것들을 이제 깊이 생각을 주위에서도 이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하면 그 적재적소에 맞게끔 자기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알겠습니다. 뭐 오늘 뭐 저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저 우리 코너의 마지막 질문.
음.
오늘 이 저 경호강 어탕국수 오늘 뭐 저 매운탕 맛 어땠습니까?
어, 경호강 어탕국수 제 지역구에 있는 음식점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저 가끔씩 이제 오기도 하고 해서, 어, 경호강 어디 있는지 아시죠?
네. 밀양, 아, 저, 저 산청 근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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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청 쪽에, 예, 아주 맑은 물 속에 있는, 예, 잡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피라미라든가 뭐 이런 것들 가지고 하는데, 어, 우리 도시에서는 쉽게 맛볼 수 없는 그런 풍미와 정치 맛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야, 지역 음식점이나 또 홍보대사 역할까지 하시. 어쨌든 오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좀 잘 좀 자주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